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능 필수 영수, 수능 영어 기출 분석 전문가 이영수입니다. 자, 오늘은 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의 책장에 반드시 있어야 할 교재, 바로 이영수의 기출분석 오리엔테이션을 하겠습니다. 이영수의 기출분석은 이천십팔 학년도 수능 영어가 절대평가가 된 이래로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학년도 수능까지 총 팔 개년의 평가원 기출문제를 담고 있습니다. 사백일 문항, 저의 노력과 열정을 담았습니다. 지난 팔 개년간 수많은 학생들이 큐 앤 에이 게시판을 통해서 저에게 물어왔던 질문들, 십 년 넘게 대치동에서 많은 학생들과 상담하며 그들이 흘렸던 눈물, 한숨 다 담아낸 교재가 바로 이 기출분석입니다. 함축, 주제, 제목, 어법, 어휘, 빈칸, 무관, 순서, 삽입, 요약, 작문. 사실상 여러분들 삼 등급 이상에서 등급을 결정짓는 모든 유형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교재를 만들 때 가장 신경 쓴 건 바로 학생들의 눈높이예요. 여러분들의 눈높이에 맞춘 그런 제대로 된 기출분석서를 세상에 내놓습니다. 기출분석서는 문제집과 해설집 이렇게 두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수많은 선배들이 이 기출분석을 거치면서 영어 실력을 탄탄하게 키워왔습니다. 수강 후기를 보여드릴게요. 글의 해설, 문제 푸는 방법, 학습 목표, 단어 정리, 배경 설명까지 뭐 하나 빠짐없이 다 했습니다. 기출 그 자체를 다 뜯는 교재입니다. 기출 문제집 중에서 가장 좋다. 깔끔하고 선지 해설, 중요도 있는 것들을 따로 표시했고 실전적인 해설과 사후적 해설을 분리해둔 게 정말 좋은 설명법이라 생각합니다. 과외받는 느낌, 책이 매우 섬세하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아까 이 교재를 만들 때 가장 중시했던 것은 바로 학생들의 눈높이라고 했습니다. 그냥 사후적 해설이 아니라 그냥 다 정답은 이런 거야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지를 여러분들의 시선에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풀어쓴 정말 영혼을 바친 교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험지와 해설지로 분권이 되어 있다고 했는데 시험지는 다음과 같이 네 지가 구성되어져 있어요. 실제 시험지와 동일한 형식으로 이 단으로 나눴고요. 사백일 문제를 수록했습니다. 해설지는 각 페이지가 다음과 같이 풀 컬러 해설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글을 읽으며 해내야 하는 사고 과정을 그대로 담은 과외급 해설지입니다. 그래서 독해 논리는 기본이고 구문과 어휘까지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담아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모든 문장에 대해서 구문 분석 및 끊어읽기를 제시했습니다. 제가 정말 많은 제자들이 기출문제를 공부하다가 좌절하는 걸 참 봤어요. 영어 실력이 좀 부족한 학생들은 여기 오른쪽에 한글 해석이 있는데 도대체 왜 이 영어 문장이 이렇게 해석이 되는지를 이 밑에 단어가 있어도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구문 분석을 통해서 어디가 주어이고 어디가 동사이고, 아, 그 다음에 이런 to부정사는 누구와 짝을 이루어서 어떤 식으로 조사를 마무리 져야 하는지, 수식어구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무엇과 무엇이 병렬되는지 등등등 정말 구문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정보들을 디테일하게 다 담아 놓은 것이 저의 기출분석서의 특징입니다. 나아가 이 모든 문장에 대해서 독해 포인트를 마치 과외받는 것처럼 설명합니다. 독해 포인트라는 것은 도대체 어떤 요소에 집중하여 어떤 정보를, 어떤 판단을 끌어내야만 하는지를 하나하나 수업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것처럼 그대로 담아냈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한 문장이 있으면 이 첫 문장에서 as opposed to 라는 표현을 통해 두 가지 대상이 대조되었음에 주목을 해야 한다. 음. 그리고 필자가 중요한 이점이라고 했으니까 이 disclosure가 중요하다라는 이 플러스 개념임을 파악해야만 한다. 네, 이런 식으로 옆에서 선생님이 과외해 주듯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읽으면서 해야 될 반응과 판단을 모조리 담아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모든 선택지에 대해서는 선택지별 반응률을 정리했고요. 나아가서 정답이 정답인 이유, 그리고 오답이 오답인 이유를 정확하게 지문의 구체적인 어구에 기반하여 왜 정답이고 오답인지를 논리적으로 제시했습니다. 또한 아주 복잡한 개념 및 논리가 사용된 지문의 경우 도표 및 그림을 활용한 사후 해설을 제공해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풀 때는 이 분, 삼 분 시간 제한을 대고 풀기 때문에 답은 찍을지언정 아, 정확히 이게 필자가 의도한 바가 여기 이, 이 세 번째 문장의 이 말은 뭐지? 라는 궁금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정말 그림까지 동원해서 여러분들에게 알기 쉽게 풀어서 설명을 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어요. 다음으로 각 모든 지문에 대해서 우측 하단을 보시면 어휘를 완벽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 어휘도 그냥 나열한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분석을 하면서 정답을 도출하는 데 있어서 그 길목에 있는 가장 중요한 어휘들을 뽑아낸 것이고, 그 중에서도 특별히 중요한 것들은 이 앞에 이렇게 별표를 붙여 놓았어요. 이런 세심한, 정말 여러분들이 단어 하나를 외우더라도 여러분들의 시간을 조금이라도 줄이고 정말 중요한 것들을 제대로 공부하기를 바라는 선생님의 간절한 마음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각 문항별로 정답률이 표기되어 있는 것은 기본이고 모든 문제에 대해서 핵심 학습 요소 및 중요도를 표시해 놓았습니다. 이 중요도는 난도와 비례하면서도 또 빈출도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중요도에 기반해서 지금 여러분들의 실력에 따라 구분해서 공부를 할 수 있고요. 특히 강조하고 싶은 건 이 학습 목표들이에요. 쭉 해설지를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걸 취사 선택하시고 마지막에 반드시 이 학습 목표를 읽어야 됩니다. 학습 목표는 이 문제에서 답을 맞히기 위해서 알아야만 했던 가장 중요한 개념이 무엇이었는지를 명시적으로 표현합니다. 이걸 읽고 하나씩 체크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이 문제에 대해 정확하게 지배를 하고 있는지, 지배력을 가지고 있는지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누적되면 정말 어마어마한 실력이 될 것이라고 선생님은 확신합니다. 자, 문제집과 해설집 분권은 기본이죠. 아주 편하게 학습 가능하고요. 해설집 앞에는 친절한 사용설명서가 있어서 이, 문, 이 해설을 어떻게 읽어나가면 좋은지, 어떻게 학습을 해야만 하는지, 각 유형별 풀이법은 무엇인지를 다 담아냈습니다. 그리고 한 번뿐 아니라 정말 여러 번 내가 문제를 풀어볼 수 있도록 이 문제집 원고는 그대로 피디에프로 자료실에 올려놓았어요. 기출분석 강의를 신청을 하시고 자료실에 들어가시면 피디에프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우측 하단에 어휘를 정리했다고 했는데요. 이 교재 안에 셀로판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셀로판지로 가리면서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그때그때 내가 이 어휘를 잘 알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기출분석서의 학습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능 영어 기출을 완벽하게 분석하여 체화하고 싶은 모든 학생들, 평가원 출제 문항을 기반으로 약점 유형을 좀 완벽하게 극복하고 싶은 학생들. 아, 나 자꾸 삽입이 틀려. 나 자꾸 지금 이 등급이 목표인데 주제를 틀려. 그러면 그 해당 유형을 여러분들이 이 기출분석을 통해서 한번 날 잡아 하루, 이틀, 삼 일 단기간에 쭉 독파를 해보세요. 어마어마하게 그 유형을 보는 안목이 달라지고 점수가 올라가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특히 N수생 및 반수생, 적은 시간을 투자해서 내가 이 수능 영어라는 시험이 도대체 뭐냐 알고 싶은 학생, 정리하고 싶은 학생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가장 자주 나오는 질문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이 세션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선생님, 기출분석은 언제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자, 제 답변은 기출분석은 기본 실력을 쌓고 그 다음 최대한 빨리 바로 진행하는 것이 좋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 번 반복할수록 더 좋겠죠.
자, 조금 더 이제 제 커리큘럼을 수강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구체적인 시기를 보여드리자면, 제 커리큘럼이 이렇게 십이월에 시작을 하고 그 다음 삼월, 유월, 구월 정규 커리큘럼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십이월에 이 파운데이션 유배 가는 길을 들은 이후에 이 Elevation이 출시되기 전에 이 공백 기간이 있습니다. 이때 기출 분석을 공부하시면 좋습니다. 또 삼월에 Elevation 출시 이후에 Culmination 나오기 전까지 공백 기간, Culmination 출시 이후 공부 끝난 후에 Last Opportunity 나오기 전에 이 공백 기간을 이용해서 아까 얘기한 대로 여러분들의 약점 유형들을 쭉 정리하는 그런 공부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 학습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 질문, 기출분석은 어떻게 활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유배이냐 노배이냐에 따라서 조금 그 활용법이 다릅니다. 자, 어느 정도 이 등급 이상이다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지금 특히 취약한 부분의 유형들만 집중적으로 골라서 푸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반면 노배 친구들은 일단 모든 걸 그냥 다 푸는 게 아니라 그 일단 전체 유형이 다 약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디부터 시작할지 막막할 겁니다. 일단은 비교적 쉬운 비킬러, 준킬러 유형부터 먼저 풀어주세요. 즉 주제 제목, 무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유배 가는 길에서 다루는 그런 유형들을 먼저 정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네, 그걸 풀 때에도 제 교재는 이 해설서에 보면 이렇게 중요도가 있기 때문에 쭉 풀지 말고 일단 해설서에서 중요도 하나와 두 개짜리, 그러니까 난도가 좀 낮은 것들 있죠? 이것들부터 먼저 표시를 하신 후에 그것들 푸시면 되겠어요. 문제집에는 제가 중요도를 따로 표시하지 않은 게 문제 풀기 전에 이게 뭐 중요도가 뭐야 라고 써져 있으면 벌써 이건 아 쉬운 문제네, 아 이건 어려운 문제네 라는 선입견이 작용하기 때문에 수험생 입장에서 좋지 않습니다. 실전력을 기르기 좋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 중요도는 해설지에 넣어놨어요. 그래서 다시 노배 학생들은 쉬운 유형을 먼저 풀되 중요도 하나 두 개짜리를 먼저 풀고 그 다음에 뭐 세 개, 네 개짜리로 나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선생님 커리큘럼을 수강해 본 적이 없습니다. 선생님의 기출 분석을 통해서 기출을 정리해도 괜찮을까요? 네. 선생님의 방법론은 다른 선생님 수업을 수강한 학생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대단히 상식적인 언어로 풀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커리큘럼을 듣지 않은 학생들도 얼마든지 공부할 수 있으니까요. 이 기출 분석과 함께 수능 영어를 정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아, 선생님, 근데 저는 정말 선생님의 풀이 방법을 좀 단기간에 완벽하게 체화를 하고 그 다음에 공부를 좀 시작하고 싶습니다 한다면 선생님의 가장 첫 번째 커리큘럼인 빅피처를 먼저 빠르게 수강한 후 이 방법론을 탑재해서 이영수의 기출분석을 공부한다면 가장 아름답고 효율적인 방법이 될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이 빅피처 해봐야 여덟 차시밖에 올해는 되지 않기 때문에 빠르게 듣고 이 기출분석을 틈틈이 공부하신다면 가장 최상의 효과를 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어느덧 제가 이 대성마이맥에서 강의를 한 지 이제 팔 년 차가 되었습니다. 지난 칠 년간 수많은 학생들의 질문들, 대치동에서의 질문들 정말 하나하나 잊지 않고 담아내서 이 기출분석서 안에 제 열정과 여러분들에 대한 사랑을 녹여냈습니다. 모두 준비해 두었습니다. 이영수의 기출분석 팔 개년을 오롯이 아우르는 총 사백일 개의 문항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능 영어의 확실한 실력 향상을 보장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수능 영어를 준비하는 수험생이라면 누구나 책장에 꽂혀 있어야 될 교재, 바로 이영수의 기출분석입니다. 감사합니다.